당시에 현장에 있었던 스태프들 말에 따르면 광고 촬영장에서 이 여자애를 봤던 사람, 캐스팅됐던 기록도 없다라는 건데요.
이러고 있는 애가 어딨어 세상에 광고에서.
그치. 없지.
자, 그래서 당시 홍콩 내에서 광고에 아기 귀신이 등장한다라며 크게 논란이 됐고요. 결국 광고 중단. 그리고 소문에 의하면 광고 관계자들이 원본 필름까지 불태웠다고 합니다.
어머머머.
뿐만 아니라 사람들 사이에서 이 귀신 때문에 광고에 나온 아이들이 죽었다라는 괴담까지 돌자 광고주인 철도회사에선 광고에 나온 아이들을 초청, 죽은 아이들도 없고 귀신은 없습니다 라고 해명까지 해야 했다고 합니다.
어?
자, 그리고 오랜 시간이 흐른 현재는 홍콩 사람들 사이에선 편집 과정의 실수였을 뿐이다 라며 해프닝이었다고 생각한다고 하는데요.
어.
아일랜드 웩스포드의 후크반도, 이곳의 해안가에는요, 무려 약 670년 전 14세기에 지어진 고풍스러운 저택 로프터스 홀이 있습니다. 그런데 2014년 8월,
아, 이게 뭐야? 이 여자 누구야?
자, 이 저택을 찾은 한 여성은 자신이 찍은 사진을 보고 소스라치게 놀라고 말았습니다. 저 뒤에 저기를 보시겠어요?
누구 있네, 누구 있네.
어.
누구 있다.
하나가 아닙니다.
뭐야?
자, 위와 아래 지금 형태가 두 개가 보이죠.
어, 그러네.
사진에 포착된 한 소녀와 여성. 그런데 이 사진을 본 사람들은 하나같이
저건 분명 앤이야. 300년 전에 죽은 앤이 계속 살고 있는 거라고.
이 저택은 1650년경부터 로프터스 가문의 소유였는데요. 어느 날 밤 뱃사람이던 한 청년은 폭풍우를 피해 로프터스 홀에서 신세를 지게 됐고, 그러다 로프터스 가문의 딸과 사랑에 빠지게 되는데요.
응?
그러던 어느 날 청년과 카드 놀이를 하던 로프터스가의 딸이 카드를 떨어뜨려 주려던 그때
아, 아니 너 뭐야?
<laughs> 그동안 잘 숨겨왔는데.
여인이 탁자 아래에서 목격한 것은 사람의 발이 아니었습니다.
응?
사실 청년은 인간으로 위장한 악마였는데,
아.
그 순간 그 악마는 본 모습을 드러내고 지붕을 뚫고 사라졌다고 합니다. 그 뒤 악마를 목격한 로프터스가의 딸은 그 충격으로 정신줄을 놓고 말았는데요. 하지만 아버지는 그런 딸을 가엽게 여기지 않고 집안의 수치로 보고 방에 감금. 그렇게 평생 그녀는 어두운 방 안에 갇혀 불행하게 숨을 거뒀다고 합니다. 그리고 수백 년의 시간이 흐른 2011년 로프터스 홀이 사람들에게 개방된 뒤에도 유령의 집으로 불리고 있고요. 수많은 사람들과 고스트 헌터들이 이곳을 방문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로프터스 홀엔 앤의 원혼만 있는 게 아니라고 합니다. 2011년 아일랜드의 한 고스트 헌터 팀에게 포착된 의문의 목소리 들어보시죠.
What is your name?
사탄이 아직도 있다는 거예요, 그럼?
사람들도 그 정체를 매우 궁금해한다고 합니다.
납량 특집 1탄 혼자 봐도 혼자 같지 않은 공포영화 19, 10위입니다. 피의 저주가 서린 금요일. 전 세계 공포영화 중에 사람을 제일 많이 죽인 주인공이 누굴까요?
제이슨. 전기톱. 걔 많이 죽였어.
텍사스 전기톱을 언급을 안 했다.
그렇지. 그거 진짜 무섭잖아요.
하지만 오늘의 정답은 영화 13일의 금요일의 살인마 제이슨 부히스입니다. 대체 얼마나 죽였냐? 무려 158명.
그걸 또 그 100 몇 명을 저기 그냥 한 번에 죽인 게 아니잖아요.
그럼요.
다 다른 방법으로 죽여요.
다른 방법으로 다. 아, 끔찍하네.
네.
13일의 금요일 그 악몽의 시작을 들려드릴게요. 1958년 크리스탈 호수의 캠핑장에서 물에 빠진 제이슨. 하지만 교관들의 부주의로 결국 죽고 마는데요. 그리고 22년 뒤 1980년 6월 13일 금요일 폐장됐던 캠핑장이 재개장을 하면서 직원들이 하나둘 이유 모를 살인을 당하는데요. 과연 피를 부리는 살인마는 누구일까요?
근데 저도 정말 어릴 때 봐가지고
저게 아마 제이슨이 그 복수하는 내용일 거예요.
제이슨이 범인이 아니에요.
아닌가요?
13일의 금요일은 특별히 스포를 하겠습니다.
Don't let her live.
모정이 부른 피해 복수, 엄마의 다중인격이 드러나는 모습이 소름 끼쳤던 이 장면. 그렇습니다. 살인마는 바로 제이슨의 엄마, 파멜라 보히스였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대박을 치면서 트레이드마크인 하키 마스크를 착용한 제이슨 보히스는 살인마 캐릭터 중에 top of top으로 등극하면서 정말 이례적으로 2탄을 넘어서 무려 12편까지 제작이 됐습니다. 근데 이게 정말 재밌는 게 제이슨 보히스가 마스크를 쓰니까 좋은 점이 주인공 배우가 바뀌어도 괜찮아요.
괜찮네.
네. 바뀌어도 뭐 마스크 쓰면 잘 몰라요. 그래서 이 2009년까지 리메이크가 됐는데 39년간 제이슨 역할을 한 배우가 총 12명이나 됩니다. 한 명이 여러 번 혹은 더 한 편에 두 명씩 출연하는 경우도 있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뭐 오늘 내가 피곤하니까 야 오늘 네가 해. 키도 비슷한데 네가 해라.
예.
일단 챙겨줄게.
뭐 그래도 되는 거죠.
돌아가면서 해도 되겠네요.
예.
개봉한 지 40여 년이 지났지만 아직도 13일의 금요일이면 여전히 부활하는 제이슨. 이번 주 금요일 밤 다시 제이슨을 소환해보면 어떨까요?
납량 특집 1탄 혼자 봐도 혼자 같지 않은 공포영화 19 9위 공개합니다.
자, 이번에 소개할 영화 먼저 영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 파라노말 액티비티의 시사회를 관람한 관객의 반응입니다. 이건 심리적인 공포 체험이에요. 잠잠한 바다에 갑작스레 찾아오는 파도와 같은 공포예요. 라는 후기가 줄을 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입소문보다 먼저 이 영화를 알아본 이가 있었으니 바로 흥행의 귀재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이었습니다. 이 영화를 집에서 관람하던 중에 이상한 기운을 뭐랄까 감지했어요. 실제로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은 영화를 보다가 기이한 일을 겪었는데요. 감독에게 받은 파라노말 액티비티 DVD를 집 침실에서 보던 중 방문이 잠겼습니다. 아무리 해도 열리지 않자 급기야 열쇠 수리공을 부르는 일까지 있었습니다. 영화 속의 실제 초자연적인 현상을 직접 겪게 되자 이 영화 대박감이다 라고 생각을 했고 단숨에 판권 구매를 결정한 거였다고 합니다.
아.
자, 그리고 스필버그의 예상은 딱 들어맞았습니다. 단돈 15,000달러, 약 1,600만 원의 초저예산 제작비를 들여 무려 2억 달러, 와, 2,200억 원에 가까운 수익을 냈죠. 스필버그 감독, 아니 전 세계를 사로잡은 다큐멘터리 형식의 파라노말 액티비티. 자, 연인 미카와 케이티는 동거 중인 커플인데요. 매일 밤마다 집에서 정체불명의 소리가 들려오고 침실 문이 저절로 닫히는 등 기이한 현상들을 겪습니다. 결국 그 둘은 이 심령 현상을 파헤치기 위해서 집의 곳곳에 비디오 카메라를 설치하는데요. 시간이 갈수록 강도가 심해지는 현상들. 그 중에서도 다시 봐도 섬뜩한 이 장면, 케이티가 정체불명의 존재에게 끌려가는 장면입니다. 저죠. Oh my God. 오! 하지만 결국 미카는 시신으로 발견됐고 케이티는 행방불명되었다라는 자막으로 끝이 납니다.
뭐야. 어우.
미카는 누구에게 죽임을 당한 걸까요? 그리고 케이티는 어디로 간 걸까요? 너무 무서워서 못 보시겠다고요? 그러면 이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이 스펙타클한 다큐멘터리 파라노말 액티비티는요, 모두 페이크 다큐멘터리.
아, 그래요?
그래.
이 실화가 아니에요?
그거 알려주면 재미없는데.
자, 과연 그럴까요? 하지만 영화의 공포감만큼은 리얼 팩트. 절대 집에 혼자 있기 어려울 겁니다. 페이크라 할지라도, 그죠?
납량 특집 1탄. 혼자 봐도 혼자 같지 않은 공포영화 19. 8위 공개해 주세요.
이미 의문의 미끼는 던져졌다. 블레어 위치. 1999년 개봉과 동시에 세상을 발칵 뒤집어 놓은 영화가 있습니다. 블레어 위치인데요.
이 영화가 초초초 대박을 친 이유! 블레어 위치는요, 허구의 사건을 진짜 다큐멘터리인 것처럼 찍는 페이크 다큐멘터리 장르의 조상 of 조상인데요. 영화계의 새로운 장르의 가능성을 뚜렷하게 각인시켰다는 점에서 기념비적인 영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너무 신기했어요. 뭔가 이제 나올 때가 됐는데 아무것도 안 나오고 계속 막 뛰어다니기만 하고. 근데 무섭긴 무섭고.
이 영화는 1994년 버스크빌 숲에서 발생한 어린이 대량 학살의 원인으로 불리는 전설 블레어 마녀의 진실을 밝히기 위해 떠난 세 명의 주인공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듣게 되는 주민들의 생생한 증언과 믿을 수 없는 초자연적 현상, 이 과정에서 고조되는 세 사람의 갈등. 뭐 요즘에 그 곤지암 보시고 진짜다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은 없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1999년 당시에는 이 페이크 다큐멘터리라는 장르 자체가 생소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작진들이 관객들이 미끼를 꽉 물게 하려고 영화 관계자들이 영화가 개봉하기 무려 1년 전부터 수많은 떡밥을 미리 던져놨는데요. 블레어 마녀의 전설이 실제로 있는 것처럼 홈페이지를 개설해 관련된 내용을 업데이트해놨고요. 거기에 3명의 실종 사건에 대한 경찰 기록부터 부모님의 인터뷰까지 올렸습니다.
I hope you're never in my situation and you never have to depend on Sheriff Cravens to help you out.
심지어 실종 전단까지 붙여놨습니다. 그런데 역시나 이 모든 건 페이크.
이것도 페이크야?
게다가 가장 중요한 게 연기하는 배우들 아닙니까?
네.
그래서 배우들에게조차 블레어 마녀의 전설이 가짜라는 사실을 숨겼고요. 귀신 소리, 공포 효과 등을 일체 배우들에게 알려주지 않아서요. 저희가 본 대로 정말 리얼한, 리얼한 공포감을 그대로 살릴 수 있었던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요, 블레어 위치를 본 관객들은 블레어 마녀의 존재를 믿으며 전설을 직접 밝혀보겠다고 3355 모여 메릴랜드주의 버키스빌 숲을 찾아가게 됐는데요. 그럼 눈을 뜨지도 또 눈을 감지도 못한 새로운 공포의 시작. 오늘 밤 블레어 위치에서 확인해 보시죠.
납량 특집 1탄 혼자 봐도 혼자 같지 않은 공포영화 19, 이번엔 7위 공개하겠습니다. 캄보디아 캄포트 지역, 한낮에도 앞을 볼 수 없는 안개로 거긴 귀신이 덮치는 저택이에요. 한번 들어가면 쉽게 나올 수 없을걸요? 안 가는 게 좋아요. 이렇게 호산에 있는 한 대저택인 이곳은 바로 영화 알포인트의 촬영지입니다.
근데 저 영화는 정말 잘 만든 것 같아요.
네, 지금도 뭐 시간이 지났지만 영화 채널에서 방송도 많이 나오고 검색어에도 자주 오르는 영화입니다. 자, 1972년 베트남 전쟁 막바지 사단본부 통신부대 무전기로 6개월 전에 로미오 포인트에서 사망한 것으로 추정이 되는 18명의 수색 대원들로부터 계속해서 구조 요청이 들려오고 결국 또 다른 부대가 이 대원들의 흔적을 찾아 나서며 이야기는 시작되는데요.
아이고, 아이고.
자, 총탄이 오가는 전쟁터. 하지만 적보다 무서운 건 자, 바로 내 옆에 있는 동료가 원혼, 즉 귀신일 수도 있다는 무시무시한 심리적 공포. 귀신에 올려 동료를 위험에 빠뜨리는 병사를 구하기 위해 주인공 최준희는 긴장을 늦추지 않습니다.
관등성명. 안 들려? 관등성명!
하하. 저도 긴장감.
야, 이 몰입되는 이 긴장감, 이 스피디한 거. 야, 잘 만들었네요.
숙련돼요. 1분 10,000원에서 몇 개야?
에?
몇 개야?
관등성명 돼!
아, 그들이 오고 있어요. 그들이 오고 있어요.
네, 아, 내가 오해가 있었네.
아무튼 이 영화가 더욱더 공포스러운 이유, 바로 원혼들의 피로 가득한 아르포인트 실제 촬영지의 스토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영화의 배경은 베트남이었지만 실제 촬영지는 말씀하신 대로 캄보디아 보코 팔레스 카지노 호텔로 20세기 초 프랑스군의 휴양지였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안개가 자욱한 이곳에서 촬영 내내 기이한 현상들이 끊이지 않았는데, 자, 배우들은 평소엔 괜찮다가 건물에만 들어가면 몸이 아파하고요. 또 심지어는 공수창 감독마저도 좀 전까지 뚜렷하게 보이던 고택이 안개 속에 단 몇 분 만에 사라졌어요. 귀신 들린 집이 분명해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아,
정말 뭐 미스터리 그 자체인 공간이었죠. 자, 그런데 말입니다. 1970년대엔 캄포트 주민들이 캄보디아 내전에 지고 있던 사람들에게 이유 없는 고문과 함께 총살을 당한 정말 끔찍한 역사와 한이 서린 곳이라고 합니다.
아유.
아하.
그래서 실제로 영화 촬영 소식을 들은 현지인들은 귀신의 저주를 우려하면서 촬영팀을 하지 말라고 말렸고요.
어머.
결국 촬영팀은 고사를 지낸 뒤에야 영화 촬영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아, 그런데도 저기서 찍은 거 보면 감독이 저 장소가 어지간히 마음에 들었나 보네요.
그렇죠.
손에 피를 묻힌 자는 들어갈 수 없다. 그럼 적보다 더 무서운 극강 공포, 과연 그 끝은?
관등성명대라.
납량 특집 1탄 혼자 봐도 혼자 같지 않은 공포영화 19 6입니다.
이번 특종은 1998년도 당시 전국 200만 관객을 돌파하며 역대 가장 흥행에 성공한 공포 영화인데요. 여고괴담 1편입니다. 공포 영화는 흥행하지 못한다라는 편견을 바로 깨버렸습니다. 리즈 시절 선생님으로 출연했던 이미연 씨. 현재 근황이 몹시도 궁금한 배우죠. 김규리 씨. 예쁘고 공부도 잘하는 사기캐를 연기한 리틀 이미연 박진희 씨. 그리고 무려 9년째 학교에 다닌 반전 귀신 최강희 씨.
아, 최강희.
정말 학교에서 전해져 오는 실제로 있을 법한 괴담을 다루고 있습니다. 어느 학교에 한 명쯤은 있을 법한 무서운 선생님. 그리고 만년 2등의 서러움, 왕따 문제까지 세기말 학교를 가감없이 묘사하는데요.
입시 스트레스, 또 비인간적인 어떤 학생들의 생활 뭐 이런 것들이 다 녹아져 있어서 더 공감을 했거든요.
예.
그리고 또 학교에서 한 번쯤은 꼭 해봤을 그 분신사바 의식 있죠.
아, 예.
아.
실제로 하면은 꼭 힘을 주는 애가 있어요. 꼭 글로 가요, 이렇게. 예.
하지만 그 중에서도 여고괴담 속 킬링 파트는요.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지금도! 아, 깜짝이야. 어우.
와, 예상했는데 약간 놀란 거 있지?
아니, 저렇게 빨리 왔었나?
야, 아, 이게 알면서도 이게 또 손에 땀을 또 쥐게 만드네요.
올 줄 알면서도 무서워.
예.
근데 진짜 무서운 게 뭔 줄 아세요?
뭐예요?
최강희 씨가 전현무 기자와 동갑이라는 사실. 여고괴담 시리즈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스타를 배출하는 명문 여고, 스타 등용문 영화로 유명하죠. 졸업생들 좀 살펴볼까요?
엄청 화려하잖아요.
좋습니다.
네네.
누가 있죠?
네, 먼저 1999년 여고괴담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아기아기하고 풋풋한 얼굴을 제대로 보여준 김규리. 청춘 열매 가득 먹은 얼굴로 데뷔한 우리 박예진 씨.